전북도민 여러분, 전북대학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주교육대학교 전 사회교육과 회장 이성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사실 4학년입니다. 4학년인데도 <laughs> 이 자리에 온 이유는 정말 올바른 전북교육을 위해서, 그 교육을 이끌 적임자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천호성 교수님을 지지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천호성 교수님은 저의 대학교 스승님이기도 하시지만 저의 교육 멘토이시기도 합니다. 천호성 후보님은 우리나라의 유일무이한 수업 연구 전문가이십니다. 여러분, 수업 연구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수업 연구는 교육이 무엇인지 안다는 것입니다. 예비교사로서 어떠한 교육이 이루어져야 하는지, 또 학교에서 어떠한 교육을 해야 하는지 그 길라잡이가 되어주신 분이 우리 천호성 후보님이십니다. 천호성 후보님은 직접 초등학교에 방문하시면서 그 교육 내용을 실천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비교사의 전문성을 길러주기 위해 본인이 직접 교육 멘토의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예비교사의 전문성을 길러줄 사람 전국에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천호성 후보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 가지 기억에 남는 일이 있습니다. 정읍의 소규모 학교를 저희 예비교사들과 직접 찾아가신 일입니다. 사실 초등학생과 소통하기, 대학생과 소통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젊은 교수로서 젊은 마음가짐으로 초등학생부터 현장 교사까지 소통하시라는 모습을 저는 두 눈으로 직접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 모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사실 장점을 전부 다 말씀드리자면 오늘 안에 못 끝낼 것 같아서 제가 교수님께 더 많은 가르침을 배워야 하지만 이제는 전북 교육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교육을 위해서 교수님을 교육감이 되시도록 만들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전북대학교 학생 여러분, 같은 20대 청년인 제가, 그리고 같은 대학생인 제가 교수님을 자부합니다. 교수님은 그 누구보다, 그 어떤 후보보다 똑똑히 젊은 생각, 넘치는 열정, 뜨거운 가슴의 소유자인 후보입니다. 우리 20대 청춘들을 응원할 유일한 후보입니다. 천호성 후보만큼 교육에 진심을 다하는 사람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저희 천호성 후보 크게 써주십시오. 전북 교육을 대한민국 교육의 중심으로 만들 유일한 후보는 천호성 후보뿐입니다.
바로 이곳 전북대를 졸업한 전북대학교 학생 여러분들의 선배이자 저의 교육 스승님, 전주교육대학교에서 실력 있는 교사를 양성해온 천호성 후보를 6월 1일에 반드시 교육감으로 만들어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교육감, 우리 아이의 교육감, 나의 교육감, 전북교육감은 천호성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